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원래 제가 이제 운영하던 요 채널이 초창기에는 이제 음, 택시 방송을 했었어요. 어, 그러다 지금은 먹방 쇼츠니 그런 거 가끔 올리고 했는데, 제 영상을 이제 예전에 보셨던 분들이 지금 요 영상을 보시면은 어, 느끼시는 게 하나 있으실 거예요. 그 당시보다 지금 제가 이제 어, 몸무게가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이제 감량을 한 상태거든요. 어, 제가 이제 택시 하면서 몸무게 정점을 찍은 거를 먼저 얘기하는 게 맞겠죠. 택시 하면서 몸무게 정점을 찍은 게 제가 구십오 킬로그램, 어, 플러스 알파 조금 더 될 거예요. 그러니까 한 구십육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구십오 킬로그램 최 그 이상은 제가 이제 찍고 그만두게 됐죠, 사실. 이 코로나 시기도 있었고 하면서 그만두게 되면서 어, 겸사겸사 겹치면서 몸무게를 감량을 하기 이제 시작했어요. 병원에서 검사를 맡았는데 뭐 고혈압, 그 다음에 뭐 당뇨, 막 그런 초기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증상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수치가 높고 뭐, 뭐 그런 수치가 다 높았어요, 사실. 제가 갖고 있는 키하고 몸무게에 비교하면 너무 뚱뚱한 거니까 운동을 안 하고 매일 일만 하고 먹고 앉아서 일하고 먹고 일하고만 하니까 몸무게 계속 늘다가 정점을 찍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십 대 중반 후반 가면서부터 아무래도 이제 이 신진 대사량이 좀 줄어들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나이살이라고 하고 그런 이제 살이 붙기 시작하잖아요. 갑자기 살이 찌기 시작하는데 뭐 주변에서는 이제 얘기를 하죠. 어, 쪘다, 뭐, 어, 빼야 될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처음에는 이제 듣고 이제 어, 빼야지, 아이 뭐, 뭐 빼야지 하면서 넘기다가 점점 점점 점 이제 그 몸으로 체감할 수 있는 몸무게가 이제 정점을 찍는 거예요. 그래서 뭐, 뭐 바지 사이즈도 계속 늘리게 되고 옷 사이즈도 계속 뭐 라지, 엑스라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늘리게 되는 거예요. 옷을 사더라도. 어, 그러면서 저도 이제 깨달은 게 막 이중턱이 되고 이, 이 턱이 막 이중턱이 되는 거예요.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거의 정점에 찍은, 이, 찍었던 영상에서 지금 캡처한 건데, 이게 이렇게 이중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야, 이거 이중턱만 없어도 되지 않나? 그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현실은 아니지만 뭐 배도 뭐 이렇게 나오고 막 하니까 어, 다른 직장을 다니면서 어, 몸무게가 약간 빠졌죠. 몇 킬로가. 운동을 하면서 일을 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운동도 안 해, 뭐도 안 해, 다 안 하면서 그냥 먹고 자고 일 뭐 아니 그것만 하다 보니까 살이 계속 찌다 보니까 이 한계점까지 오다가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하면서 약간 몸무게를 뺐죠. 어, 뭐 자동으로 빠지더라고요. <laughs> 자동적으로 조금 한 일하면서 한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빼면서 어, 어이씨, 다행이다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그 오 킬로그램를 뺐어도 이제 구십 킬로그램는 됐으니까. 그러다가 그 막내가 동네, 그러니까 주변 한 바퀴를 돌자 하더라고요. 심심하다고. 그게 이제 계기점이 돼가지고 이 주변, 어, 아파트 주변을 한 바퀴, 두 바퀴 돌다가 동네에 이제 이 짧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동네를 돌게 됐고, 동네 이제 외곽 쪽으로 돌게 됐고, 그렇게 계속 매일매일 한 거예요. 매일매일 걷기만. 아무래도 걷기만 하니까 뭐 몸무게가 빠지겠어요. 소화만 시키는 거지. 그런데도 저는 이제 다리가 아프고 발가락이 아프고 구두, 이게 그 정도로 운동량이 적었던 사람이라 뭐 그렇게 사소하게, 그러니까 남들은 그냥 일상생활처럼 걷기만 해도 저는 지금 힘들었거든요. 그렇게 하다가 조금 조금 조금씩 늘리면서 일 년 동안 걷기만 했어요, 사실. 어, 이렇게 동네를 걷다가 어, 운동장이 있어. 세-, 생활체육공간, 요새는 이제 동네마다 그 시설이 다 돼 있잖아요. 예전하고 좀 다른 게. 그래서 운동장이 좀 집 주변에 있어가지고 그 운동장에 가서 돌기 시작했는데, 거긴 또 운동장이 좀 푹신푹신해요. 어, 트랙 자체가 요즘은 다 그렇잖아요. 푹신푹신해서 무릎에도 좋고 전반적으로 좋을 것 같아서 운동장을 돌기 시작했어요. 운동장 한 바퀴 사백 미터 트랙을 사 분 안에 돌으려면 아주 빠른 걸음으로 걸어야 <laughs> 가능해요. 해보신 분들은 이제 아실 거고, 어, 쉽지는 않거든요, 처음에는. 근데 이제 빨리 걷기를 해야 운동이 된다는 얘기를 듣고, 뭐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막 지나면서부터는 소화를 시킨다는 것보다 이제 운동 쪽으로 이제 마음이 바뀌는 거죠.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나갔으니까, 저녁밥 먹고는. 그러면서 이제 계속 걷기만 한 거예요. 매일. 걷기를 일 년 동안 했어도 항상 다리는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매일 아팠어요, 몸이. 그러면서 이제 조금 조금씩 빠지다가 이제 뛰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뛰는 사람한테 지금 뒤처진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와이프랑 같이 했거든요, 저는. 어떻게 보면 엄청 큰 장점이죠. 운동을 혼자 나가서 하는 것보다 와이프랑 같이 하면서 해서 몸무게를 더 뺐지만 일 년 한 팔 개월, 한 일 년 팔 개월 정도 지금 했거든요, 운동을. 근데도 아직도 어, 내가 한 거보다 한 단계 약간만 무리를 하면 또 무리가 와요. 고관절, 무릎, 뭐 발바닥, 뭐 항상, 어, 무리는 오는데 계속 이제 이 오버를 하면서 어느 정도 시점까지 온 게 지금은 어 제가 운동장을 이십 바퀴까지 뛴 게 아직까지는 최고 기록입니다. 어 이게 뭐야, 일반적인 분들하고 비교를 하면 안 돼요. 일반적인 분들은 뭐 삼 개월, 삼 개월만 운동해도 뭐 십 킬로미터 뛰기 막 그 가능하다고 막 나오잖아요. 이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운동 채널 보면은 뭐 삼 개월 안에 십 킬로미터 뛰기, 뭐 삼 개월 안에 뭐 하프 마라톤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일 년 동안 걷기만 했고 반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성공했을 때 그렇게 기분이 좋았고, 어느 날 두 바퀴 뛰고 세 바퀴까지 뛰었는데 언제부턴가 종아리 쪽에 그 뭉침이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좋아지다가 어 지금은 엄청 좋아졌죠. 지금은. 지금은 뭐 열 바퀴 뛰어도 괜찮고, 스무 바퀴를 저번에 뛰었는데 천천히 뛰었죠. 빨리는 못 뛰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 고도비만 그리고 체질적으로 몸이 운동하고 안 맞는 분들이 있어요. 몸무게를 이십 킬로그램 뺀 게 맞아? 하실 수도 있지만 뭐 뺐어도 칠십오 킬로그램이니까 어, 여기서 한 오 킬로그램 정도만 더 빼면 이제 평균 몸무게까지는 이제 떨어지는 거죠. 저는 지금도 이제 계속 열심히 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중요한 걸 얘기 안 했다. 저는 식단 조절을 일도 안 했습니다. 먹방도 찍고 어, 먹을 거는 다 먹었어요. 제가. 전 장기 프로젝트예요, 사실. 소화를 시키고 자야 되겠다. 그게 목표였고, 그러게 되면서 어, 조금 조금 조금씩 뭐, 어, 조금 조금씩 빠진 거예요, 사실. 뭐 매일 몸무게 재면 거의 변동이 없었어요. 그러다 일 킬로그램 빠지고 다시 또 원상복귀했다가 다시 또 일 킬로그램 빠지고 막 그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해서 빠진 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다이어트가 목적인 분들은 저처럼 하면 안 되고요. 건강관리가 목적인 분들은 제가 하는 요 채널을 무조건 구독하셔야 됩니다. 하루에 뭐 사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만 해도 충분히 이렇게 몸무게를 뺄 수 있다라는 거. 일 년 동안 걷기만 할 때는 사실 스트레칭을 한 번도 안 했어요. 스트레칭을. 뛰기 시작하면서 스트레칭을 안 하고 뛰고 맨날 안 하니까 무릎에 고관절에 막 안 아픈 데가 없는 거예요. 막 식단 관리라는 거는 진짜 내가 죽을 때까지 평생 하지 않을 거면은 식단 관리로 다이어트는 불가능하다고 봐요, 저는. 먹고 싶은 거 못 먹고 다이어트 하면 뭐예요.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살 빼면 좋죠. 건강 관리를 유지하면서 조금 조금씩 살 뺄 분들은 제 채널을 꼭 구독해 주시고, 지금부터 이제 올라오는 영상은 이렇게 소소한 건강관리 그런 영상으로 인사드릴 것 같아요. 그러면 어, 노마적 채널 어, 구독하기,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어, 먹방 영상도 꼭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닌의 집밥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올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